자, 반갑습니다. 발굴 스테이지, 지도를 발굴해서 도전, 발굴 스테이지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름이 아니고 마담더 신부였나? 거기서 그 스테이지를 깨다가 이상한 지도를 발굴했는데 이거를 조사를 감정을 하니까는 스테이지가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지도를 발굴, 고양이 기지에서 감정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번에 정신과 시간의 둥지라는 이 스테이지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한번 클리어 가능. 이거 보니까는 클리어하면은 50만, 무려 50만 XP를 반드시 획득할 수 있고 중복까지 가능하다 하고 하네요. 근데 한 번만 클리어밖에 못하니까 중복이라도 똑같겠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행 1시간 초고난도. 한번 클리어하면 재도전이 불가능한 스테이지입니다. 클리어하기까지 계속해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한번 우리 맛보기로다가 우리 세 번째, 아니 두 번째, 잠깐만. 덱을 새로 짜자. 여기 네 번째, 아니 세 번째 덱에다가 마담도 신부 깰 때 넣은 덱들 좀 약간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섬이, 섬이, 각섬이, 그리고 사고기에다가 우리 젠 들어가 있네. 드래곤, 킹드 들어가 주시고요. 울슈레에 있는 우리 누구냐 가네샤 들어갈까? 야, 각섬이 빠져봐. 아오우다크랑 가네샤 넣읍시다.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다가 이런 식으로다가 오케이, 됐어. 제일 무난하죠, 솔직히. 제일 무난한 덱이기 때문에 뭐가 나올지 모를 때는 가장 무난한 덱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 중에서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비적? 좀비적이 나오네. 좀비적 나왔습니다. 일단은. 어허, 좀비적이 나오네. 아, 그리고 블랙고릴라 아저씨까지 막아주면서. 아, 너무 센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왜 이렇게 세? 너무 센데요? 악어부터 너무 센데. 초고난도라 그런지 역시 다릅니다. 초고난도라 그런지 역시나 하드합니다. 저거 한번 살아나잖아. 어허, 큰일이구만 이거. 이거 포세이돈 들고 왔어야 됐나? 포세이돈. 잠 실화야? 얘들아, 대포 써야 될 것 같은데. 안돼! 뭐 실화입니까 이거? 패배.
하하, 이거 내가 뭐냐 생각한 거랑 좀 다른데. <laughs> 스테이지가 이렇게 어렵다니. 역시 초고난도라 그런지 스테이지 이름값 하네. 초고난도라 그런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예전에 울슈레 그 뭐냐 확정 뽑기에서 관측병기 갈릴레오를 뽑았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비적에게 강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닌가? 속성을 가진 적만 공격할 수 있지만 초파괴력을 가졌대. 이 능력 어떻게 보지? 이거 뭐 어떻게 보더라? 아, 이거 됐다. 좀비 킬러 봐봐. 좀비 속성의 적을 쓰러뜨리면은 좀비의 부활을 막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아, 근데 얘를 넣을지. 얘도 근데 좀비 킬러거든요. 얘도 아마 내 기억상 그쵸, 좀비 킬러. 얘가 더 싼데 갈릴레오보다는 포세이돈 넣는 게 더 낫겠죠. 일단은 아, 근데 얘도 1레벨인데 지금. 허허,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느낌이 이거 싸한데. 백탄양 일단은 바꿔. 백탄양 800원짜리로 바꾸고, 얘 지금 레벨 지금 낮아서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못 써. 못 쓰고 가네샤 넣읍시다. 요렇게 젠느 말고 얘로 막아야 돼. 지금 얘도 좀비 킬러가 있나? 있으면 좋겠다. 없겠지. 얘가 좀비 킬러 있으면 사기겠지. 있으면 사기지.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네. 아, 우리 못 봤던 애들도 나오네요. 여기 뭐냐. <laughs> 이거 뭐냐, 제키팽이 좀비적으로 나왔네. 오. 쟤네밖에 안 나오면 근데 이지 할 것 같은데요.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저 검은 적에다가 저 좀비적만 나오면은 좀 쉬울 것 같은데. 자, 이번엔 젠느가 아닌 우리 백탄양으로다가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벽 두 마리 보내주고요. 약간 뒤늦게 원거리다 보니까는 또 근거리 때는 못 때리죠. 그렇기 때문에 아, 저 뭐야, 저 들어가네. 아, 제가 들어가는 저런 스킬이 있어? 오바잖아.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실화야. 찍어버리기 샷? 아, 좋습니다. 아, 잡았죠? 아, 역시나. 아, 확실히 달타냥 셉니다. 강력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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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도 보내주고요. 저 뭐 악어 무슨 공격력까지 낮추는 능력이 있어? 좀 사기인데 저거? 사기가 아니고 좀 센데 저거? <laughs> 아, 저 이거 뒤에 <laughs> 좀비들까지 신경 써줘야 돼. 앞라인 쪽. 됐고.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좀비들이 어렵네 생각보다. 이거 좀비들이. 좀비들. 야야야, 좀비들, 좀비. 악어 진정해. 진정해.
자, 4고기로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고난도인 이유가 있네. 확실히 초고난도인 이유가 있습니다. 뭐야, 황제펭귄 죽었는데요? 뭐야, 황제펭귄 한방컷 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한방컷 난 것 같은데. 아, 뭐 아니구나. 한방컷이 아니고 잠수한 거네. 땅 밑으로 잠수했다가 올라온 거네. 죽은 줄 알았더만 죽은 게 아니었네. 가네샤 소환. 뭐야, 또 살아나. 아, 이제 한번 죽은 거지. <laughs> 또 살아난 줄. 근데 하지만 두 마리 됐는데? 복제하는 건가? 아닌가? 원래 두 마리 나왔나? 원래 두 마리에 나왔나 보다. 아, 펭귄 또 나왔어. 펭귄 또 나왔어. 아, 펭귄 계속 나온다. 펭귄이 계속 나오네요. 이거 먼저 누가 성부하는 거 누가 성부하냐인 거 같은데, 이거 누가 먼저 성부하냐 이거 대결인 거 같은데요. 아니, 성부 안 된다 이거. 저 뭐냐, 캥거루들이랑 고릴라 아저씨 나와서 고방들이 막혀. 뒷라인 쪽으로, 아, 앞라인 쪽으로. 우리 여기 우리 성 쪽 라인 쪽으로. 그리고 먼저 간 애들은 고기방패가 막아주지 못하니까는 좀비들이 막고 있어서. 근데 밀었죠? 뭐야. 아, 저 펭귄 저런 거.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 앞라인에 고기방패가 죽어버리면 더 이상 올 수가 없기 때문에 빨리 성을 밀어야 할 것 같습니다. 됐나? 된 것 같은데. 성부 가자, 대포. 비켜! 오케이. 아, 좋아요. 수행 1시간 초고난도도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뭐야, 근데 초고난도 치고는 좀 쉬운 편이었다, 이번 판은. 아, 달달하네. 그 고양이 기지로 이동합니다. 아하, 이제 합니다. 이제 하군요. 좋습니다.